어, 아, 디바 괜히 안 됐구나. 아, 어, 헤드인데.
전투자는 정신을 가다듬어라. 회복했다.
아, 나 못 맞춘 것 같아. 아, 아마 해도 못 맞춘 것 같아. 너무 에바다. 네, 저는 뭐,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잡아라.
적을 발견.
아비.
숨을 수는 없다.
한조를 잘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치료가 필요해. 회복했다. 용 집어삼킨다. 타오른다. 불꽃처럼. 수려한 외모만으로는 부족하다.
데리.
둘, 셋.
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라.
안녕하세요.
치료가 필요해. 치유가 필요해.
베베베베. 아, 까비. 그냥 빠지고.
숨을 수는 없다. 타오른다. 불꽃처럼.
야, 들어가자.
치료가 필요해. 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라. 야!
나이스.
깨끗한 일격은 아니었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의지가 태양을 솟구치게. 숨을 수는 없다. 필연을 거부하지 마라.
예, 예, 예?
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았어. 회복했다.
어. 유. 이랬다.
야!
점수 삼 대 삼.
야. 반드시 찾고 말겠다. 타오른다. 불꽃처럼.
이거 안 좋아. 나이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적을 발견했다. 내 화살은 흔들리지 않는다.
알.
탐색 중이다. 유요, 와가 테키오쿠레. 용의 숨결과 다시 태어난다. 숨을 수는 없다.
와, 진짜 존나 잘해.
안녕하신가? 저쪽이다.
너 너무 큰 거 아니야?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아이고. 야, 아나야. 잘 죽어라.
신세를 졌군. 숨을 수는 없다. 의지. 유요.
어, 할만하나? 내가 두 명 구원 내기는 했는데.
할만하지 않나? 아, 까비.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안녕하신가? 안녕하신가?
아, 안 돼. 아, 이거 앞에. 앞에서 너무 아쉽다.
종료.
이거 당겨주자.
발견했다.
아나?
한치 흔들림도 없이. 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았어. 반드시 찾고 말아. 용의 숨결로 다시 태어났다. 여기 적이다.
어, 주방 받았네. 바탕 옮겼다.
숨을 수는 없다.
나노, 나노 이거 올 텐데. 아, 노색?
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라. 안타까운 최후로군. 탐색 중이다.
아, 음색 때문에.
자, 손에 또 피를 묻혔군. 반드시 찾고 말겠다. 적 확인.
Nope. Nope. Nope.
여기 적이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오케이.
회복했다.
아, 안 돼. 안 돼. 아, 씨발. 안 돼. 아, 잘했는데. 사십일 킬 했는데, 나. 아,
최고의 플레이.
그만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배려해줘서 고맙군.
회복된다. 용 치료가 필요해. 나군.
공격 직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내가 두려운가.
힐.
숨을 수는 없다. 화물이 예정대로 가고 있다. 에휴.
야, 분홍곰 계세야.
아,
아나 궁 지은 니은 아끼네. 진짜. 쓰레기 같은
근데 국회 십오 데스는 너무하잖아.
힐러.
플레이.
응, 니 스텝 봐.
아, 내가 더 잘했어야 됐는데.
깨끗한 일격은 아니었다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용이 눈을 뜬다.
너무 같았어?
숨을 수는 없다.
뭐냐? 아, 진짜 제발. 안 돼.
다시 가볼까?
궁극의 현실이에요.
아, 나도 걱정이나. 아, 선물이나 먹을걸.